자, 보시면 일단 TSMC가 일단 지금 칩 이 관세에서 여러분들 뭐 자세히 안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도 25% 관세가 됐지만 면세된 게 좀 있습니다. 반도체가 빠졌습니다.
하겠다고는 하던데. 일단 들어볼게요.
일단 빠졌습니다. 일단 빠졌고요.
네. 지금은 빠져 있으니까.
빠져 있습니다. 지금 빠졌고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TSMC도 빠졌습니다. 대만에서 TSMC 빠졌고 이거는 좀 위험하지만 일단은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얽힌 게 너무 많아서 그 철강도 빠져 있고요. 자동차도 빠져 있습니다. 일단 빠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자세히 얘기를 안 해줍니다.
음.
우리나라가 지금. 왜냐하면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지금 계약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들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빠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게 빠져 있기 때문에 많이들 잘 모르십니다. 죄송합니다. 잘 모르셔서 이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는데 사실은 이제 왜냐하면 해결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음.
인텔이 지금 이걸 넘기려고 해요.
음. 네.
인텔이 지금 새로운 이제 CEO 왔잖아요. 인텔이 전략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칩을 그냥 제조해서는 향후에 제가 이제 다음에 인텔의 전략을 좀 말씀드릴 텐데 향후에 이 방향성이 인텔이 좀 잘못 잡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방향성은 잘 잡았어요. 새로 오신 분이 보니까 방향성은 잘 잡았어요.
<laughs>
칩 제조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파운드리 분야는 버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칩을 제조하는데 단순히 칩을 제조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잘하는 칩을 제조해서 AI 칩을 제조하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AI 칩을 제조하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지금 메모리 분야는 삼성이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이제 로봇 분야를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분야는 기본적으로 이제 파운드리 분야는 TSMC가 잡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AI 칩 분야를 향후에 만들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인텔은 그 분야에 특화돼서 자신들은 제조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분야의 먹거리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야를 자신들이 만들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분야로 개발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건 TSMC하고 인텔하고 합작으로 운영하면서 20%를 운영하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 분야에 이제 지금 계약을 하고 있고 곧 발표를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할 예정이고요. 지분 구조는 TSMC가 20%, 인텔이 이제 반도체 기업 나머지 부분을 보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을 해주고요. 노하우를 인텔에 공유하는 약간 이런 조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주도로 추진된 프로젝트고요. 미국 내 반도체 생산을 이제 하는 회귀 유도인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인텔 내부에서는 대규모 구조조정 및 설비 교체 가능성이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은 2023년, 24년 기준으로 엄청난 적자를 봤습니다. 그래서 18.8억 달러 손실이 있고요. PC 시장의 약세로 생산 효율성 문제를 고전 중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쨌든 정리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쨌든 요게 이제 서로 경쟁 관계였는데 지금은 이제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국가 산업 안보라는 어떤 전략적 목표하에 이제 예외적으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교체가 불가피한 상태고요. 반도체 산업 중심에서 자체 설계 모델에서 전문화된 위탁 생산으로 이동 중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어쨌든 애플이 이제 이미 TSMC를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있는 상황이고 인텔도 이제 파운드리 파트너 후보로서 이제 경쟁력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파트너십을 넘어서 미국의 반도체 자립을 시도하고 있고 글로벌 기술 주도권을 이제 재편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중심에 어쨌든 그 어떤 트럼프가 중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에서 여러 가지를 이제 중요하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하고 있고 이런 문제 때문에 어쨌든 반도체 분야를 면세를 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
그래도 지켜봐야죠.
네.
모르죠 또.
예, 다음 소식이 제가 오늘 시간이 좀 되면 왜 지금 반도체를 면세를 해줬고 지금 떨고 있는 TSMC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laughs>
다음 부분. 멜 깁슨이 원래 이제 총기 사고가 좀 있어가지고 이게 총기를 쏘지 못하게 됐는데 이거를 이제 트럼프가 행정명령으로 총기 쏘기를 회복을 결정했습니다.
음.
그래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제 총기 규제의 근본적인 변화의 신호인데 트럼프 행정부가 이번에 이제 이걸 이게 허가를 해줬는데 사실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총기 소지에 제한되었던 범죄의 전과자 일부를 이제 권리를 회복해 줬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1992년 이후에 이제 중단됐던 총기 소지 회복의 절차를 부활시킨 건데요. 이번 조치가 이제 연방 정부가 다시 전과자 총기 권리를 회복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됐다는 점에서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면 변호사인 엘리자베스 오이어는 이제 깁슨의 권리 회복에 반대했다가 이번에 해임이 됐습니다.
음.
원래 이제 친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선거운동도 같이 도와줬고 이래가지고 되게 친한데 이것 때문에 이제 했고요. 사실은 이제 이게 사실은 되게 문제가 많이 됐던 멜 깁슨이 예전에 문제가 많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가정폭력 혐의로 2011년에 유죄가 됐던 전과자고 가정폭력을 하는 과정에서 총기를 쐈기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좀 많이 돼서 이제 총기를 못 소유하는 건데 이번에 멜 깁슨에게 이제 대통령 어떤 행정명령으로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제 그 멜 깁슨이 대통령과 개인적인 친분이 있다는 이유로 사면의 압박을 받았다고 사면 변호사가 이제 폭로를 했고 이번에 이걸 하다가 이번에 이제 사면 이게 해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법기관 내부에서도 정치적인 고려에서 판단이 왜곡될 우려가 있다라고 이제 우려를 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번 기준이 어쨌든 이 기준이 어쨌든 친소관계에 따라서 이런 게 결정이 된다고 해서 약간 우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게 사실 좀 진짜 우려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싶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총기 권리 회복을 위해서 보수 진영 지지층에게 총기 로비 단체가 사실 이게 미국에서는 사실은 담배와 함께 tobacco 단체와 함께 상당히 이게 로비 단체로 세거든요. 사실은 이게 총기 단체가 정치적 보상 수단으로 이번에 활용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어쨌든 이게 권리 남용이라고 이제 브래디 아까 해임됐던 그 어쨌든 변호사가 얘기를 하고 있고 총기 규제를 둘러싸서 사실 지금 이념이 이제 전선이 형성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멜 깁슨의 총기 회복은 사실 그 연예인 복권 이상의 어떤 의미를 좀 가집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총기 정책의 방향성하고 사법권의 어쨌든 독립이 훼손됐다는 점, 그리고 가정 폭력이 사실 이번에 좀 동반됐던 그런 부분인데 인권 문제라는 것이 또 충돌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치와 산업이 밀착됐다는 그런 점이 좀 해서 복합적으로 이게 좀 얽힌 그런 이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은 앞으로 이제 유명인이죠. 이분이 유명인과 정치 후원자의 특혜성 논란이 되면서 이제 향후에 계속 이게 이슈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무조건 친하면 다 사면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문제가 진짜 많네요.
이게 가정폭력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게 특히 이게 사실 그때 부인을 총을 약간 향해 쐈던 거라서 좀 심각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니까. 웬일이야.
이 보이는 거하고 다르게 참 거기서는 부인을 구하더니만.
그러니까.
네. 자, 부러워 죽겠네. 무료로 제공한대.
우와. 돈 내고 뭐 하고 있는데.
앤트로픽하고 챗GPT를 이제 무료로 진행합니다.
이야, 좋다. 복지 좋다.
예, 미국, 캐나다에 무료로 결정을 했답니다. 그래서 교육 진흥하고 이제 대학생들에게 연구학습 그리고 프로젝트 작업에 AI 도구를 활용해서 공부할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술적 접근과 고급 AI 도구를 해서 무료 제공해서 경제적 장벽 없이 누구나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젊은 세대 특히 대학생들에게 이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면서 챗GPT 플러스를 좀 더 넓은 사용자 기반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장기적 브랜드 충성도 이렇게 젊을 때 써보면 이게 나중에 점점 더 쓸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어릴 친구들한테 이제 좀 더 싸게 많이 쓰는 그런 마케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들 쓰게끔, 그 대학생 요금제가 사실 싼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 쓰게 해서 충성도를 높이는 약간 요런 것들이 그런 겁니다.
음. 아, 그렇네요.
그래서 예, 잘 안 바꾸고 뭐 그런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포토샵이나 이런 것들이 싼 이유가 그런 것들이 그렇게 해서 대학생 요금제를 쓰게 하는 이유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1 번 결제하면 잘 안 바꾸니까. 네. 음. 음.
<laughs>
그렇게 해서 안 바꾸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싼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교육 진흥 발전 및 이런 것들 때문에 하는 건데 앤트로픽이 먼저 이런 걸 시작했고 이걸 이제 따라하게 되는 약간 경쟁을 하는 거고 이번 첫 고등교육 진출 발표로 이제 대학 전용 챗봇이 있습니다.
좋네요. 좋아요. 네. <laughs>
앤트로픽의 요게 있는 출시를 해서 노이스턴 대학과 이제 런던 정경대학 이런 데서 파트너십을 해서 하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음.
2024년 5월부터 이제 지난해 협의를 해서 이제 하고 있고 15개 대학에서 했는데 이제 이번 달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5월부터 무료로 다 한답니다. 전체 대학에서 서비스를 하게.
부럽다.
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제가 어딜 갑니까.
가시면 되죠. 미국으로 가시면 되죠. 미국.
<laughs> 자꾸 저를 보내려고 <laughs> 가라고.
네. 이게 사실은 이제 AI literacy라고 형성을 하는데 오늘날 대학생의 미래 기업가이고 연구가 정책 결정자이기 때문에 지금 제공해 놓으면 이제 향후에 이게 자산이 되지 않을까.
음.
사실 우리나라 네이버나 뭐 다음 같은 쪽에서도 뭐 카카오 쪽에서도 이런 걸 제공을 좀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대학생들한테 저는 좀 많이 무료로 저는 뭐 카카오 이런 서비스 같은 것들을 대학생들 막 줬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이모티콘 이런 것들을 막 왜 안 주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니 그리고 용량이나 서버 같은 것도 막 제공해주고 막 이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교육 패러다임이나 전환을 가속화하는 약간 그런 게 되는 것 같고 플랫폼 선정이나 경쟁의 어떤 전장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사회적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요약하자면 누가 미래의 사고를 방식을 하고 환경을 설계할 것이냐라는 부분에서 선점을 누가 할 것이냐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틱톡이 중국의 요걸 지금 뭐 맨날 이걸 유럽의 사용자 정보를 중국에 또 전송을 했대요. 그 의심을 받아서 5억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7,500억 원을 이제 벌금을 부과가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래서 아일랜드가 이런 걸 되게 따지나 봐요.
음.
데이터 이제 보호위원회에서 4년에 걸친 요 위반 조사 결과를 발표했고요. 이달 말에 이제 내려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틱톡 모회사인 바이트댄스가 요걸 전송을 했고 AI 및 유지 보수 엔지니어링이 접근한 정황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고 있고요. 경각심을 알리는 차원에서 이제 얘기를 했고 미국에서는 이제 퇴출될 위험성이 있는데 틱톡 아메리카라고 제가 오늘 이제 뭐 했는데 틱톡 아메리카라고 이제 출범한답니다. 그래서 그 미국이 50% 갖고 오라클하고 컨소시엄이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나머지 이제 인수를 해서 같이 출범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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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는군요. 예. 그렇구나.
네, 그렇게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좋네요.
네,
어.
그렇게 할 것 같고요. 이제 어쨌든 위반 내용은 유럽 사용자 데이터가 중국에 접근 가능하게 된 점, 정치 글로벌 파장은 미국 EU에서 틱톡의 규제가 심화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게 이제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개인정보 주권과 이제 글로벌 플랫폼 간의 어떤 헤게모니 싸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유럽은 개인정보는 개인의 것이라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이 강력한 가치 체계가 반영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런 걸 좀 꼼꼼하게 좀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도 가는 게 아닐까요?
우리가 많은 정보가 어느 나라 법을 따라야 되냐, 누가 책임이 있냐는 부분을 이제 부각시키는 것 같고, 중국의 기술 영향권이 이제 유럽의 경계 신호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더 조사를 해야 될 것 같고, 중국 정부의 감시 기술과 정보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가 좀 있다는 점, 그리고 글로벌 AI 훈련에 데이터 전쟁과 연결되고 있다는 점이 좀 되고 있을 그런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술의 어쨌든 플랫폼이 민주주의 법 질서에 충돌할 때 어떤 기준으로 제재할 것인가라는 가이드라인이 이번에 정해진다는 점에서 좀 지켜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을 한번 보시죠. 이게 또 새롭게 나온 서비스입니다. 바이폼이라고, 이게 이제 전자상거래 판도를 바꿀 에이전시라고 하는데, 사용자가 아마존의 앱을 떠나지 않고 제3자 브랜드 앱을 직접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좀 이해가 안 되시죠?
예. <laughs> 이해 안 되는데요?
예. 이해가 안 되시죠? 네.
예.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그래서 이제 가정을 하면 만약에 아마존에서 특정한 희귀 식물을 찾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만약에 아마존에 이제 그 아마존 식물이 없어요.
희귀식물? 네.
그러면 이제 아마존 앱에서 해당 식물을 검색해요.
음.
그래서 Buy For Me라는 어떤 기능이 활성화되면 다른 앱에 이걸 판매하는 앱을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 이는 이제 아마존의 AI 모델 인터넷을 막 검색해서 찾아줘요.
음. 음.
그런 다음에 검색 결과에서 막 선택을 하면 이 아마존에 있는 앱의 정보를 확인하고 구매를 결정할 수 있대요. 이게 찾아서.
음.
그리고 구매를 결정하고 Buy for Me 버튼을 누르면 AI가 해당 식물을 하는 판매로 이동해서 장바구니를 추가하고 결제 정보를 안전하게 입력하고, 이 과정에서 모든 별도의 웹사이트에 접속 필요 없이 이 아마존 앱에서 모든 걸 결정해 준대요.
음.
그리고 결제가 되나 봅니다. 이게 저절로 AI에서.
음.
그러니까 이 앱에서 그 앱의 구동이 이쪽으로 접속을 하지 않고 저절로 결제가 되나 봐요.
신기하네요. 음.
이 앱 안에서 모든 게 그쪽으로 접속을 하지 않고 원격으로 결제가 되는 약간 이런 시스템이에요.
어. 뭔가 좀 부작용이 더 많을 것 같은데.
네?
부작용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이게 근데 뭐 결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면 주문 확인 정보가 아마존을 통해서 제공되고 식물은 주소가 결제 이렇게 되나 봐요.
음.
연동이 돼서. 그러니까 부작용은 전혀 없대요.
그래요?
네.
어.
결제 정보는 암호 처리되면서 아마존은 사용자 주문한 구체적인 내용을 볼 수가 없대요. 그리고 이는 데이터 프라이버시 보호하는 동시에 플랫폼을 사용하는 것은 안정성을 높인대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걸 다 암호화 처리해서 자기가 거기까지 이게 어떤 거냐면 에이전시가 거기 직접 가서 자기가 그걸 결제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여기서 원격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음. 아아아.
예, 에이전시가. 그러니까 로봇이 가서 자기가 거기 가서 접속을 해서 자기가 구매를 대행해 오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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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AI가 가서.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구매 과정에서 오류가 있으니 초기 단계에서는 사용자 주의가 필요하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 구매 오류, 결제 오류가 좀 있을 것 같아서.
네. 이 부분이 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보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용해보고 제가 그걸 캡처 잡아갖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 원래 제가 이렇게 몰몬트기 때문에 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아마존 앱에 보시면 제가 잠깐만요. 포인트로 이제 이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자기가 이제 레깅스가 있습니다. 레깅스가 이제 아마존에 있는데 이 브랜드가 아마존에 없어요.
아.
그럼 6PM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만약에 혹시 여러분 잘 모르시겠는데 6PM이라는 유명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 네.
미국에 이제 6PM이라고 오후 6시 이제 퇴근 후에 이제 홈 쇼핑을 하라고 6PM이라 되게 유명한 의류나 이제 이런 것들이 도매상 같은 약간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음. 음.
이게 약간 조바스라고 옛날에 이제 그런 신발로 출발한 약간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이거 되게 유명한 사이트예요.
음.
저가의 도매상 같은 약간 사이트인데 6PM이라고 나중에 한번 사용 한번 해보세요. 되게 괜찮아요.
음.
거기 이제 노스페이스 이런 것들 등산복 같은 거 싸게 파는데 저도 옛날에 많이 이용했었는데 레깅스나 운동복 같은 거 많이 팝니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얘가 6PM 가서 회원가입 만약 돼 있다고 하면 아 그렇게 회원가입 양쪽 다 돼 있어야 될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쪽에 가서 연동돼서 얘가 이제 이걸 여기다 담아주고 결제하고 다 하는 그런 시스템이 될 겁니다.
음. 음.
예, 그렇게 하면 연동돼서 아마 구해올 겁니다. 예, 네, 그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좋네요. 네. <laughs>
예. 그러지 않을까? 예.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뭐 제가 볼 때 이거 뭐 이게 제가 볼 때 아마 이게 알아서 구글도 알아서 메타처럼 성 정체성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DEI처럼 이런 거를 조용히 제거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구글이 요즘에 이제 눈치를 보기 시작한 이런 얘기인데 보호 대상에 대한 성정체성 gender identity and expression이라는 그 문구를 삭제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보호 대상 명문화를 곧 존재를 인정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트랜스젠더나 뭐 non-binary란 존재 정체성을 지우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실제 집행은 변하지 않았다고 주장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문구가 사라진 자체가 보호가 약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메타나 뭐 기존에 있었던 다른 정책들이랑 이런 것들이랑 비슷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서 이제 자세를 낮췄다. 이런 생각이 아닌가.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것들을 너무 싫어하거든요. 소수자나 성소수자나 이런 어떤 성 정체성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트럼프 정부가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유튜브가 자사의 혐오 발언이나 성정체성 용어나 이런 것들을 없앴다. 그리고 이 변경이 사실은 트럼프 정부 이후에 재출범한 이후에 발생을 했었고 구글 보수 지정의 지침서인 프로젝트 2025의 성정체성 용어 삭제를 권장한 시기와 정확하게 일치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단순한 편집이 아닌 정치적인 흐름과 연동된 정치화된 알고리즘 거버넌스의 사례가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고 있는데 저는 거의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글로벌 플랫폼의 콘텐츠 중재 기준이 흔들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유튜브는 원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고 중립을 지키는 걸로 유명했었는데 최근에 세계 최대의 어떤 동영상 플랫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있는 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어떤 특정 집단에 대한 보호 문구가 사라졌다는 점, 글로벌 콘텐츠 정책이 기준이 후퇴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우려를 나타내고 있고요. 다른 플랫폼에 가는 뭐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정책의 선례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의 이 문구 삭제는 단순한 정책 편집이 아니라 누가 보호를 받고 누가 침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플랫폼의 권력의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신호의 가이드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의 명문화는 상징이자 실천이기 때문에 명시되지 않으면 지워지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항상 이런 걸 결정할 때는 결정권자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인데 좀 더 할까요?
아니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네. 시간이 오버됐기 때문에.
네.
네. 또 우리 개인 방송을 우리 본부장님이 또 하십니다.
네.
많은 이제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자, 일단은 저희가 이번 주 열심히 이제 소식들 전해드렸고요. 다 이번 주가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이제 이슈가 많아서. 근데 이제 다음 주는 조금 더
아, 오늘 또 탄핵이 있었죠.
예, 그래서 제가 좀 힘들었던 이제 이슈를 소화하느라고 그래서 힘들었던 한 주였는데 다음 주는 우리 조금 더 편하고 재밌게 시장 이야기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